여러분, 어깨 아파서 안 해본 거 없으시죠? 스트레칭도 하고 누가 도수치료 좋대서 돈 써가면서 받고 파스는 거의 뭐 4살처럼 붙이고 살잖아요? 근데 진짜 이상하죠? 그렇게 풀어주는데 왜 다음날이면 다시 뻐근하고 자고 일어나면 똑같이 아플까요? 우리는 보통 어깨가 아프면 이 승모근이나 어깨 근육만 죽어라 풀잖아요? 근데 진짜 문제는 거기가 아닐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짜 문제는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흉추입니다. 등뼈가 굽고 견갑골이 앞으로 말리면 어깨는 구조적으로 제 기능을 할 수가 없죠. 직장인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구조입니다. 이건 단순히 근육이 뭉친 상태가 아니라 움직임의 경로가 막혀있는 상태예요. 즉 아무리 마사지로 풀어줘도 막힌 길을 열어주지 않으면 통증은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깨 관절은 인체에서 가장 회전 반경이 큰 관절이지만 동시에 가장 불안정한 관절이기도 합니다. 팔뼈 머리가 어깨뼈의 관절와라는 곳에 걸쳐 있고 주변의 회전근개와 견갑골의 움직임이 이를 안정시켜 줍니다. 그런데 흉추가 굽거나 견갑이 앞으로 멀어진 자세가 반복되면 상완 골두가 미세하게 위로 밀리면서 견봉하라는 공간이 좁아지게 됩니다. 이 공간 안에는 극상근 건, 점액, 낭, 상완, 이두건, 장두 등이 지나가는데 이 부위가 좁아지면 바로 충돌 증후군이 시작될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결과만 치료한다는 겁니다. 승모근을 풀고 어깨를 마사지하고 파스를 붙이는 건 결과 부위에만 집중하는 겁니다. 하지만 진짜 원인은 그 위에 있죠. 즉 어깨 통증의 시작점은 흔히 등입니다. 실제로 흉추가 펴지지 않으며 어깨뼈가 제 위치를 찾지 못하고 그 결과로 회전근개나 견봉화 공간이 눌리는 구조적 문제가 발생합니다. 2020년에 한 파일럿 연구에서는 흉추관절 가동화 플러스 신전 운동이 충돌증후군 환자의 흉추 정렬과 어깨 기능을 동시에 유의미하게 개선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팔을 들어 올릴 때 흉추는 반드시 신전되어야 하고 팔을 옆으로 벌릴 때 흉추는 측굴해야 하며 팔을 몸 앞으로 교차하거나 뒤로 보내는 동작에서는 흉추가 회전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움직임이 제한되면 어깨가 과하게 움직이게 되면서 구조적으로 압박을 받게 되는 거죠. 등이 안 펴진 상태에서 팔을 올리는 행위는 힘줄을 누르고 찌그러뜨리는 동작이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칭을 해도 도수를 받아도 그 다음날 또 아픈 겁니다. 움직임의 근원인 흉추가 여전히 잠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좋은 방법이죠. 도수 치료는 구조적으로 관절을 열어주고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 하지만 문제는 내 몸이 그 움직임을 스스로 유지할 능력이 없다는 점에 있습니다. 결국 다시 같은 자세, 같은 호흡 패턴, 같은 흉추 제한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통증도 똑같이 돌아오는 것이죠. 단순히 도수치료에게 맡기는 방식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움직여서 그 움직임을 내 신경 경로로 학습시키는 것, 그것이 진짜 운동입니다.
어깨가 뻐근하면 당연히 승모근부터 주무르죠. 그러나 실제로는 승모근이 진짜 문제를 대신 버티고 있는 희생 근육인 경우가 많습니다. 흉추가 굽고 견갑이 전방으로 말리면 원래 하부, 중부 승모근이 담당해야 할 역할을 상부 승모근이 대신하게 됩니다. 결국 상부 승모근은 하루 종일 긴장 상태로 버티는 아픈 주인 대신 일하는 보조가 되는 셈입니다. 실제로 논문에서도 어깨 충돌 증후군 환자는 흉추 확장이 제한되고 견갑이 전방으로 기울어져 있으며 그 결과 외전, 벌림, 힘이 감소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즉 승모근을 풀어주는 건 도움이 되긴 하지만 진짜 해결은 승모근이 과도하게 긴장하지 않도록 구조를 재정비하는 것입니다. 어깨 통증의 핵심 원인은 대부분 흉추의 움직임 제한에서 시작된다는 걸 이젠 아셨죠? 그래서 지금부터 실제로 어깨 움직임을 좋아지게 만드는 세 가지 흉추 교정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벽을 마주보고 서서 양손을 깍지 껴서 머리 뒤로 가져갑니다. 이때 손가락을 단단히 걸어주는 이유는 목이 아닌 흉추에서 신전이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팔꿈치를 벽에 댄 상태에서 천천히 몸을 아래로 숙이며 벽 쪽으로 가볍게 밀어주세요. 이때 허리가 꺾이거나 목이 젖혀지면 안 됩니다. 움직임은 어디까지나 등뼈, 즉 흉추에서 나와야만 합니다. 한 번에 깊게 들어가지 말고 호흡에 맞춰 천천히 조금씩 범위를 넓혀가면서 5회 정도 반복해주세요. 이 동작만으로도 등 중간 부위가 시원하게 펴지는 느낌을 받을 겁니다. 벽 옆에 무릎을 꿇은 런지 자세를 취해주세요. 벽과 반대쪽 무릎을 앞으로 두고 흉추만 회전하게 도와줍니다. 양손을 가슴 앞에 모은 상태에서 벽 쪽 팔을 천천히 들어 올리며 몸통 전체를 벽 쪽으로 회전시킵니다. 팔이 벽에 닿지 않도록 하고 시선은 손끝을 따라가며 흉추의 회전감을 느껴보세요. 이때 중요한 건 팔만 돌리는 게 아니라 등 전체가 회전하는 느낌입니다. 5회 반복하신 후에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주세요. 특히 장시간 앉아서 일하거나 컴퓨터를 자주 쓰는 사람에게 매우 효과적인 동작이 될 수 있습니다. 앞서 했던 두 가지 동작으로 흉추의 움직임이 어느 정도 열렸다면 이번엔 가슴 근육의 유연성을 회복할 차례입니다. 벽을 잡고 팔을 90도로 구부린 뒤에 한쪽 다리를 앞으로 내디뎌 런지 자세를 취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가슴 옆쪽이 늘어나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때 자극은 오직 가슴 근육 쪽에서만 느껴져야 합니다. 어깨 관절 앞쪽이 찌릿하거나 당긴다면 팔의 높이를 살짝 위로 올리거나 아래로 내리면서 각도를 살짝 바꿔주세요. 허리를 젖히거나 몸을 과도하게 밀어넣지 말고 가슴이 열리는 느낌만 유지하면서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는 깊은 호흡을 5회 반복해주세요. 이 동작을 통해 흉곽이 확장되고 어깨가 제자리로 돌아가도록 도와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하루 2분에서 3분 꾸준히 이 세 가지를 실천해보세요. 도수치료 없이도 움직임이 살아나는 어깨를 직접 느끼실 겁니다. 결국 어깨 통증은 흉추의 움직임이 막혀 있어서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동작은 어깨를 억지로 쓰지 않고 몸이 스스로 제 움직임을 되찾게 하는 방법입니다. 하루 2에서 3분, 일주일만 꾸준히 해보세요. 다음날 아침 어깨가 얼마나 가벼워지는지 몸이 말해줄 겁니다. 돈 들이지 않아도 기구가 없어도 내 몸을 내가 관리하는 습관만 만들어도 그게 진짜 운동을 시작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당장의 스쿼트, 팔굽혀펴기, 3대 운동 같은 듣기만 해도 거창한 운동부터 시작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수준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 있으니까 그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몸을 만드는 데 드는 시간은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지금은 오늘 알려드린 것부터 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에 어깨 아픈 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에 더 건강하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정보를 담은 영상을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